정동원X곽도원X한고은 위기 끝 새로운 집 입성, 구필수는 없다. 구필수는 없다가 몰입감 넘치는 첫 방송을 시작했다. 지난 4일 첫 방송된 ENA 수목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 극본 송근주 이혜리 조지영, 연출 최도훈 육정용에서는 구필수, 곽도원 분, 2 미스터리한 사채업자 천만금, 박원수 분의 도움으로 새 집을 구하면서 인생 반전의 출발을 알렸다. 누구보다 뜨거운 시절을 보냈던 구필수와 남성미, 한고은 분 부부의 험난한 일상으로 포문을 연 구필수는 없다는 전셋집을 비워달라는 집주인의 요청으로 인해 구필수 가족에게 갑작스러운 위기가 찾아왔다. 이런 와중에 구필수는 치킨을 배달하러 간 집에서 마주친 아들 구준표, 정동원 분, 이 자신을 외면하자 턱끝까지 올라오는 씁쓸함을 애써 감춰야만 했다. 아직 가족 중 누구도 그들이 집에서 나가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심란한 상황에서 마주친 20대 청년 정석, 윤두준 분, 은 야심차게 내놓은 신메뉴에 대해 음식 궁합이 안 맞는다는 냉혹한 평가로 구필수를 당황케 했다. 하루 종일 챈 구필수는 반드시 집 문제를 이야기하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들어섰지만 영어 토론 대회 준비에 여념이 없는 남성미와 구준표의 모습에 또 한 번 타이밍을 놓치고 말았다. 호시탐탐 때를 엿보던 구필수는 남성미가 기분 좋을 때를 이용하라는 노코치 김영훈 분의 조언대로 야심차게 호텔 바비큐 파티를 신청했다. 평소답지 않게 배짱을 부리는 남편이 싫지 않았던 남성미는 영어 토론대회에 참여한 아들 구준표가 베스트 스피커 상까지 수상하자 기분이 최고조로 치솟았다. 이에 구필수는 시기를 놓치지 않고 집 문제를 거론했다. 속사포처럼 쏟아지는 비보에 한껏 고조된 남성미의 기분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다. 설상가상으로 집 스프링클러가 터져버리면서 집 상태를 확인하러 온 집주인을 분노케 했고, 궁지에 몰린 구필수와 남성미는 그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어 안타까움을 안겼다.